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진짜 좋은 사람을 어느 정도 교육을 해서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방법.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. 한국어를 오 개월 배운다고 해서 그렇게 월등하게 느는 것도 아니고, 하지만 향수병의 원인이 되는 식습관이나 뭐 여성들의 얼굴 메이크업 관련된 거, 뭐 자기 관리하는 요가 이런 거는 솔직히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돈을 투자하는 거고요. 그 투자금을 갖다가 불리는 거죠. 저는 신랑들한테 돈을 받으니까. 장사는 그런 거예요. 아니, 물을 갖다가 유로 만들었으면 그걸 돈을 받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, 그 값어치를 인정하는 건 신랑분들이 내가 얼마 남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만족도가 중요하지 무슨 돈이 중요해. 아니, 아니면 안 사면 되잖아요. <laughs> 그걸 갖다 자꾸 논하니까 내가 우리를 막 다른 걸 댓글에 막 달아놓고 그러시는데 그러지 마세요. 저희 그렇게 막 상대하고 싶지 않습니다. 아니, 뭐 싫으면 안 하면 되지 뭐 이걸 갖다 왜 자꾸 돌려까고 이러는지 모르겠고, 아, 이제 영업정지 후에는 제가 좀 차분한 컨셉으로 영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